그 책이 그 단기적인 목표를 쓰라고 해요. 뭐 예를 예컨대 뭐 삼 일 뒤, 삼 일 뒤 이룰, 이루어질 소망을 쓰는 거야. 근데 왜 그렇게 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막 뭐 백 일 뒤에 이루어질 소망, 뭐 일 년 뒤에 이루어질 소망 이런 거 하면은 우리가 막 다들 막 엄청나게 큰 소망 하잖아요. 막 나는 뭐, 어? 대단한 사람이 될 거야 막 이러면서 어? 막 그런 거 하잖아요. 근데 큰 소망을 바라면 바랄수록 막 우리가 뭐 마음에서 거부감도 커지잖아요. 거부감도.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거 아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런 게 아무리 해도 와닿지가 않더래. 난 이, 이 부분부터 좋았어. 그러니까 이 부분도, 이 부분부터가 좋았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시-, 그 안 됐던 그런 이제 실패 사례를 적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내가 하고 싶었던 건데, 어, 이걸 또 보니까 또 이 사람은 또 내가 쓰려고 했던 대로 썼더라고, 또 책을. <laughs> 하여튼 그랬는데, 그, 그래갖고 이 사람이 뭘 했냐면은, 그, 원래는 그냥, 그냥 회사원이었대요. 그냥 아무런 이제 특별하지 않은 그 회사원이었대요. 회사원. 회사원이었는데, 어, 책을 쓰고 싶었대, 갑자기. 갑자기 책이 쓰고 싶다는 거예요, 책이. 그래갖고 이제 이 사람이 책을 어떻게 하면 쓸 수 있을까 하다가 막 돌아다니다가 어딜 보니까 어떤 유명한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을 보니까 유명 블로거가 되면은 책을 낼 수 있나 봐요. 어, 유명해지니까 뭐 블로그를 통해서 그런가 봐요. 그래갖고 이제 이 사람이 어, 그 뭐라고 하죠? 블로그를 시작한 거예요. 블로그를 시작해갖고 그때부터 한 거지. 이 사람이 한 게 내가 한 거 똑같아. 생각, 생각해보니까 똑같아. 약간 제가 성공일기 적으면서 막 시행착오 이런 거 다 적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도 적기 시작한 거야. 자신이 이런 이제 마음의 법칙들을 해나가는 것을 시행착오들을 적어나가는 거야, 막. 그러면서 그 사람은 이제 좀 나랑 좀 달랐던, 달랐던 게 수치들을 맨날 썼대요. 그러니까 이제 뭐, 뭐 오늘은 뭐 블로그에 뭐 몇 명이 왔습니다, 몇 명이 왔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블로그가 성장하는 거를 그 계속 적는 거야, 그 사람은. 그래갖고 이제 삼 일 뒤 목표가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였어요. 뭐 삼 일 뒤 목표가 뭐 블로그 원래 뭐 방문자 수가 영 명이었대, 영 명. 영 명이었는데 뭐 좀 지나니까 세 명이 됐대. 그래갖고 음, 세 명이었으니까 이제 막 이 사람이 아, 난 열다섯 명이 되면 좋겠다. 그 되게 소박하잖아요. 되게 소박하잖아. 열다섯 명만 되면 좋겠다. 어? 그렇게 믿을 수 있는 그런 숫자를 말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삼 일 뒤에 열다섯 명이 되는 걸 상상을 한 거야. 근데 삼 일이 지나도 일주일이 지나도 이렇게 안 된다는 거야. 뭐 긍정적으로 마음을 먹고 뭐 열심히 잘 한 것 같은데, 잘 믿은 것 같은데, 그리고 믿을 만한 숫자잖아요. 근데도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았어요. 안 된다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하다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이 사람이 딱 그걸 발견한 거지. 왜냐면은 자기가 몇 명인지 맨날 쓰고 있었잖아요. 오늘은 몇 명입니다. 오늘은 몇 명입니다. 오늘은 몇 명입니다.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그걸 발견한 거야. 내가 이걸 쓰면서 아, 나는 블로, 내 바, 이거 뭐야. 내 블로그 방문자 수는 지금 뭐 세 명입니다. 세 명입니다. 세 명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을 그, 그 사람은 이제 자기 발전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실을 올린다고 했잖아요. 지금 몇 명인지. 그 세 명이라고 쓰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그런 에너지를 보내고 있는 거야. 지금 세 명이라고, 세 명이라고, 세 명이라고 하니까 세 명이 계속 오는 거예요. <laughs> 어? 그냥 딱 보여지는 대로 쓰니까, 보여지는 대로 쓰니까. 응? 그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소망이 바뀌지 않는 거야. 그래, 아, 그래갖고 그 사람이 이, 그, 그 다음에 그렇게 했다. 세, 그 삼 일, 삼 일 뒤 소원이 이루어지는 공책인가? 하여튼 뭐 그런 책이거든요. 책, 책, 책 제목이. 음. 그런데, 네. 그런데, 그래갖고 이제 그때부터 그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싶은 소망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그 사람이. 사, 뭐 삼 일 뒤에 몇 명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몇 명인지 쓰는 게 아니라 삼 일 뒤에, 삼 일 뒤에 몇 명 했으면 좋겠다고 쓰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 사람의 팁이 나와요. 여기에서 이 사람의 팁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근데 잘 믿겨지지가 않는다는 거야. 별로 높은 소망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보단 높은 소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잘 믿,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갖고 어떻게 했냐면은 그 다음 날에 쓰는 것처럼 쓴 거야. 어? 과거를 돌아보면서 쓰는 것처럼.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만약에 사 일 뒤라면은 사 일 뒤에 순간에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어제의 일을 돌아보면서 쓰는 거야. 뭐 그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를 돌아보면서 쓴다는 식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의심이, 의심이 끼어들 수가 없지. 왜냐하면 과거를 돌아보면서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머릿속에서 그냥 시간 장난을 하는 거죠. 내가 지금 미래에 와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쓰면 조금 더 믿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현재에 있고 미래를 생각하면은 아, 미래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미래에 가서 과거를 쓰면은 이미 이루어진 거니까 그거는 과거형으로 쓰기도 훨씬 수월하고 믿기도 훨씬 수월한 거죠. 그리고 참 재밌는 게 어, 이분도 감정 주파수에 대한 걸 아시더라고요. 굉장히 잘 알고 계신데 감정 주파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인지하고 계셔요. 그래갖고 그 세 가지 단계를 나눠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세 가지 단계를. 세 가지 단계를 나눠서 얘기하는데, 자, 완전 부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완전 부정적인 사람. 음, 그리고 그러니까 완전 부정적인 사람한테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 사람이 아, 이 책 내용을 이게 되게, 이게 되게 띄엄띄엄 알려주게 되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말하고 싶은 바가 뭐냐면은 감정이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해요. 감정이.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글을 쓰는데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 그 사람이 하는 건 그거야. 내가 만약에 그럼 만약에 열다섯 명이 되면 어떨까? 어떤 감정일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만약에 자신이 너무 이제 부정적인 감정 속에 있다면은 어떤 소망을 소망하기보다는 감정이 나아지기를 소망해봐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떤 형상화된 무언가를 바라지 말고 내 감정이 좋아지는 거, 그냥 내 기분이 좋아지는 거, 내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한번 추구해봐라 라고 하거든요. <clears throat> 결국에는 우리 알잖아요. 우리 호오포노포노 이런 거 얘기할 때 알아, 다 들었잖아요. 우리의 감정 주파수가 올라가야지 결국에는 우리, 우리가 원하는 소망들에 맞춰진 주파수가, 주파수가 돼야지 원하는 것들이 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감정을 일단 주파수 올리라고 해요. 주파수가 낮은 분들은. 주파수 낮은 분들은 뭐 여러분 다 괜찮아요라고 얘기해도 믿겨지지가 않잖아요. 와닿지가 않잖아. 막, 막 듣지 못하잖아요. 일단 마음을 열 수 있게 일단 감정 주파수를 올려, 올려놔야 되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감정이 어떨까? 그리고 쓸 때도, 쓸 때도 막 그렇게 해요. 만약에, 만약에 내가 블로그 열다섯 명이 되면은 어떤 기분일까? 아, 행복해. 어. 아, 열다섯 명이 되면 행복. 그렇게. 그렇게 뒤에다 적는 거예요. 아, 열다섯 명이 돼서 행복하다. 아, 감사하다. 기분이 좋다. 감정을 적는 거예요. 감정. 감정에 포커스를 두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제 일기를 보니까 간단하게 써요. 그냥 길게도 안 써, 막. 길게도 안 써. 뭐, 어, 어떤 날 행복하다. 뭐 일이 빨리 끝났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일이 빨리 끝나서 기분이 좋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직장 동료가 잘해줘서 기분이 좋았다. 뭐 이런 진짜 별거 아닌, 별거 아닌 되게 깔끔한 그런 이제, 어, 소망들 있잖아요. 깔끔하고 별거 아닌 소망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하나 둘 이루다 보면은 믿음이 생기잖아요. 어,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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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큰 것도 해볼까? 더 큰 것도 해볼까? 더 큰 것도 해볼까? 하면서 너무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은 이분은 그냥 일반적인 회사원이었어요. 회사원이었는데 이거를 시작하고 나서 육 개월 만에 그 블로그 방문자 수 영 명에서 하루에 방문자가 십만 명까지 되는 파워 블로거가 됐대요. 파워 블로거. 그래갖고 책을 출판해갖고 지금 이렇게 베스트셀러가 되고 <laughs> 어, 자기가 존경하던 뭐 그 영적 지도자를 만나갖고 같이 이벤트도 하고 막 그랬다고.
당연히 수익도 엄청나고 올라가고 단 육 개월 만에 그거 모든 게 다 이루어졌다는 거야. 이걸 시작하고 나서. 그래갖고 막 이 사람은 막 일단 쓰고 나면 다 된다는 거야. 지금은 막 쓰고 나면은 막 해외여행도 가게 되고 삼 일 뒤인데, 불과 삼 일 뒤인데 삼 일 뒤에 나는 해외여행에 갑니다. 갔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가, 그러니까 그 미래에서 과거를 보는 것처럼 해야 되니까 어쨌든 간에 뭐 해외여행에 어디, 뭐지? 뭐, 어느 날 해외여행에 갔다 왔습니다. 라고 딱 쓰면은 가는 거야 진짜 그날. 삼 일 뒤에 그냥. 이 책은 진짜로 제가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냐면요. 이 책은 이제 그 초보자분들, 그러니까 저 같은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그 나우 같은 책 있잖아요. 나우. 나우나 아, 나우 이런 책들, 신과나눈이야기 이런 책들은 솔직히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이거는 지금 안 봐도 돼. 좀 나중에 봐, 봐도 돼요. 좀 나중에. 좀 어려워 책들이. 책들이 좀 어렵고 재미없어. <laughs> 아, 분명히 좋은 책입니다. 정말 대박 좋은 책인데 좀 재미가 없어요. <laughs> 나는 이런 책이 더 좋다고 해요. 이런 책이 되게, 되게 쉽고, 되게 쉽-, 쉽고, 되게 와닿아요. 되게 뭐랄까 어린아이도 봐도 이해할 만큼 쉽게 써져 있어요. 진짜 책이 최고야. 그러니까 유치원생한테 줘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왜냐면은 이렇게 글씨를 써놓고 글씨를 써놓고 옆에다가 그림까지 그려놨어요. 이, 이분이 아줌마 같은데 아줌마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어? 이 누님께서 이제 막 그림도 그려놨어요. 이쁘게. 어? 이쁘게 이렇게 그림도 그려놨더라고. 그래갖고 이해가 되게 잘 돼. 글씨 보고 그림 보고 두 번씩 보는 거야. 똑같은 내용을. <laughs> 그리고 글씨가 몇 개 없어요. <laughs> 약간 동화책 같아. 동화책 같아갖고 진짜 여러분들 앉은 자리에서 한 시간 두 시간이면 볼 수 있어요. 어, 금방 봐요. 백, 그 페이지도 얼마 안 돼. 백오십 페이지인가? 몇 페이지 안 되거든요? 몇 페이지 안 되는데 두꺼운 책들 있잖아요. 가격은 똑같아. <laughs> 저 삼백 페이지짜리 책들이랑 백오십, 백오십 페이지짜리 글씨 큰 거랑 가격은 똑같더라고요. 그림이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clears throat> 아, 이런 책 진짜 좋아요. 이거는 진짜 어, 저는 어머니한테 추천드리려고요. 어머니한테 드리면 되게 어머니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쉽, 쉽게 써 있으니까. 그리고 쉽게 따라할 수 있잖아요. 어, 그리고 왜 실패하는지, 우리가 도대체 왜 실패하는지가 써 있어요. 왜? 도대체 왜 실패하는지, 우리가 어디 부분에서 어떻게 걸려 넘어지는지 그런 게 다 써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 캡처를 해놓긴 했는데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어, 오늘 방송에서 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이제 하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얘기하고 싶어갖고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laughs> 아, 너무 이제 얘기하고 싶었어요. 너무 읽고 나니까 너무 좋아갖고 책이 혼자 알긴, 아, 뭐지? 혼자 알기엔 너무 좀, 어? 아까운 책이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제가 이거 알게 된 것도 어떤 분이 카페에다가 글을 썼는데, 제가 원래 카페에 다른 분들 글을 잘 안 봐요. <laughs> 어, 저, 제 글 보기, 뭐냐, 제가 쓴 글을 다시 보는 것도 바빠갖고, 다른 분들이 쓴 글을 잘 안 보는데, 어, 그 우연히 한번 클릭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막 뭐라고 써있는데 그런 거 안 보이고 책 제목이 보이는 거야. 이 책 제목만 보이는 거야. 그래갖고 샀어요, 그냥. <laughs> 경험담 때문에 산 게 아니라 그냥 책 제목이 자꾸 눈에 밟혀갖고 그냥 샀어요. 어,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쉬워요, 여러분들. 그래서 같이 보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하면 대박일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삼 일 뒤잖아요. 삼 일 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맨날 할 수 있는 거예요. 맨날 뭐 작은 목표들을 정해보는 거죠. 삼 일 뒤에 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삼 일 뒤에 뭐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근데 나는 성격이 급해갖고 삼 일 뒤 못하겠어. 그래갖고 저는 이제 어제도, 어, 어제 새벽에 읽은 거니까, 어제 새벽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어제 읽은 거니까, 어, 다음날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라고 썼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솔직히. 다음날이라고 해버리니까, 만약에 한 삼 일 정도 줬으면은 믿을 수 있겠는데, 바로 다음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믿기가 힘들더라고. <laughs> 너무 단기간이야. <laughs> 어, 많이 안 바랬어요. 그냥, 어, 평소보다 한 두 배 정도, 어, 많은, 어, 음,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laughs> 어, 걔, 근데 웃긴 게 쓰면서 거부감이 들어요. 쓰면서, 아, 이거 좀 될까? 쓰면서부터 믿지 못하겠는 거야. 너무 <laughs> 하루 만에? 한 삼 일이면 믿겠는데 한 하루 만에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막 이러, 이러면서 저도 믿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아직 실패 안 했거든요. 아직 실패한 건 아니고, 어, 새벽 세 시인가 네 시까지 내가 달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실패하면은 더 낮은 걸로 해봐야겠어요. 조금만 더 기준 낮춰갖고 평상시보다 뭐 한 일 점 오 배 정도 이렇게, 어, 기준을 더 낮춰갖고 더 이루어질 만한 걸로 해갖고 작은 거부터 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까도 누가 말했는데 대겸님이었나? 작은 거부터 하는 게 좋나요? 라고 했잖아. 근데 사실 사람들이 대부분 작은 걸 잘 안 해요. 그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작은 거 한두 개 하다가 갑자기 이제 퀀텀 점프하는 것처럼 막 갑자기 막 하늘 위에, 그 태산 위에 있는 그런 목표들을 막 설정한단 말이야. 그죠? 턱턱 막 이러면서. 근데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는 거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단계를 밟아가는 거. 단계를 밟아가는 거. 그냥 진짜 계단 밟아가듯이 처음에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 처음에는 만약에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해볼게요. 자, 제 얘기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자, 지금 우리 유튜브에 구독자가 백오십일 명이잖아? 백오십삼 명인가? 이때 백오십, 백오십 명 정도 되잖아요. 다음날 백오십오 명을 상상하는 거야. 백오십오 명. 다섯 명만 더 느는 거 할 수 있잖아요. 솔직히. 다섯 명. 하루에 다섯 명. 됐어, 만약에. 되면은 그 다음날 한 여덟 명 정도. 그 다음날 한 열 명 정도. 그러니까 늘어나는 양을 늘리는 거죠. 다섯 명, 여덟 명, 열 명, 열다섯 명, 스무 명, 스물다섯 명, 삼십 명, 뭐 오십 명, 오십 명, 뭐 칠십 명, 백 명, 하루에 백 명씩 늘어난다고 믿을, 나중에 하루에 백 명이 늘어나는 걸 믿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죠? 나중에는? 그럼 하루에 백 명씩 늘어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한 달이면 삼천 명이잖아요. <laughs> 나중에 그냥 천 명씩 늘어난다고 믿, 믿으면은 한 달이면 삼만 명이에요. <laughs> 처음에는 그 시작이 되게 작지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믿음이 커지면 대박인 거지. 사실 한 번에 큰 걸 믿긴 힘든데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는 건 할 수 있잖아요. 솔직히 우리, 우리도 할 수 있잖아요. 어, 우리 같은 초보자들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삶이 되게 재밌어질 것 같아요. 되게 게임처럼 될 것 같아요. 아, 백육십이 명이에요? 아, 진짜? <clears throat> 오. 이루어졌어요. <laughs> 여러분, 이루어졌어요. 어, 이루어졌네요. 어. 저는 어제 하루 뒤에 백육십 명이 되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laughs> 이루어졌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은 소망들을 이뤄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재밌잖아요. <laughs> 아니, 되는구나. <laughs> 아, 좀 어이가 없는데, 아, 이게 진짜 별거 아니잖아요, 진짜. 솔직히 별거 아니잖아요. 백육십 명이든 백오십 명이든 이게 뭐 열 명밖에 차이 나-, 더 납니까? 근데 평소보다 어쨌든 더 많은 양이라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다음날 더 큰 걸 해보는 거지. 조금만 더 큰 거, 조금만 진짜. 뭐 그런 식으로 해보는 거지. <laughs> 이게 뭐야, 진짜. 예, 그러니까 재밌잖아요. 이게 재밌잖아. 진짜 별거 아니고. 아, 맞아. 아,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확인하지 말라고 했어요. 바로 확인하지 말라고. 나는 진짜, 아, 근데 약간 좀 계속 신경 쓰이긴 해. 근데 바로 확인하지 말라고 했어요. 막 어떤 소망을 적은 다음에 그 날짜가 지났을 때, 아, 됐나 안 됐나 확인하지 말라는 거야. 적어놓고 그냥 잊어버리라는 <laughs> 거예요. 왜냐면은 계속해서 머리로 인지하고 있으면은, 아, 이때, 이때 뭐 하기로 했지. 안 되면 어떻게 하지? 그렇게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생각이 된단 말이야. 그죠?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난 더 심해요. 난 더 심한 게 뭐냐면은 나는 대시보드 누르면은 지금 몇 명인지 뜨잖아요. 계속해서 눈에 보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믿는 숫자를 가지고 오기가 더 힘들어지는 거야. 계속 보면은. 계속 보면 신경 쓰이니까 안 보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하-, 바로 확인하지 말고 <clears throat> 그냥 계속 적으래요. 계속 적어나가기만 하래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씨앗을 뿌리는 것처럼 계속 적기만 하는 거야 그냥. 적기만 하는 거야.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넘어가는 거야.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그냥. 무시하고 그냥 적고 싶은 거 계속 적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확인해 보는 거지. 그러면은 그 기간에 딱 이루어진 것도 있고 좀 빨리 이루어진 것도 있고 좀 늦게 이루어진 것도 있대요. 근데 바로바로 확인하지 않는 게 좋대. 예, 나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바로바로 확인한다는 거는 그 결과가 나오기만 기다리는 거잖아요. 기다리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죠? 집착이라고. 그건 소망 이루어진 상태 아닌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그 하고 나서 잊어버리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야 집착이 없어서 거부감이 안 생기죠. 음. <clears throat> 하고 잊어버려요, 그냥. 하고. 아, 머리 잘라야 될 것 같아. 덥수룩해졌어. <laughs> 아무튼, 아, 좀 신기하네요. 예. 그러네요. <laughs> 어. 그, 거기 써있는 게 다 그거예요. 뭐였지? 소망에 집착하지 말라고. 어. 꼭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왜냐면은, 아, 안 되네 하고, 그러니까 소망이 이루어지기 좋고, 거기서, 맞아, 거기서 그렇게 나와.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자, 어떤 소망을 정해요. 어떤 소망을 정한 다음에 상상을 하고 기분 좋은 감정을 느껴요. 그 다음에 충분히 믿어요. 그리고 소망이 이루어졌나 그 달에 확인을 해요. 그리고 이루어지지 않은 걸 확인하면은, 아, 역시 안 되네. 이게 실패한 사람들의 특징, 메커니즘. 그렇게 이미 실패할 준비를 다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역시 안 되네. 이러고 있으니까 당연히 안 되죠. <laughs> 어, 그냥 잊어버리래요, 그냥. 그리고 개의치 말래. 실패해도 너무 개의치 말래요. 어, 연습하는 거잖아요, 우리. 그쵸? 음, 연습하는 거니까. 중간중간 확인할 때 잘 안 되는 거야. 나도 제가 생각했을 때도 성공한 이제 포라클은 한 번도 확인한 적이 없어요. 그냥, 그냥 잊고 지내다가, 아, 맞다, 나 그거 했었지 하고 확인해보면 다 돼. 근데 이거 해야지 하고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뭔가 되나 안 되나, 되나 안 되나 이렇게 지켜보고 있을 때 있잖아요. 되나 안 되나, 야, 어디 한번 보자. 되나 안 되나 한번 확인해보자. 어? 내가 한번 본다 하고 딱 이렇게 진짜 무슨 감독관처럼 보고 있으면은 다 안 되더라고. <laughs> 나도 모르게 거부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아, 안 되면 어떻게 하지 불안해하고, 나도 모르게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잘 되는 거는 진짜 다 하고 나서 잊어버렸을 때 다, 다 됐어요. 그거는 그냥 한번 던지고 까먹어도 다 돼요. 그런 거는 그냥 막 오만 원짜리 뭐 여덟 장 그리고 까먹었어요. 잠깐 하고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상상하고 잊어버려. 그러면 며칠 뒤에 갑자기 오만 원짜리 여덟 장이 생겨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제발 로또 제발, 아, 제발, 어, 어, 오늘, 오늘 로또야, 로또 확인 막 해. 어, 아, 역시 안 되네. <laughs> 이렇더라고요. 어? 음, 진짜. <laughs> 어, 아, 책 너무 좋아요. 아, 여러분도 어서 오세요. 책 진짜 좋습니다. 제가 오늘 많이 얘기한 것 같긴 한데, 아, 맞아. 안 까먹어진다. 이게, 그래서 있잖아요. 그래서 작은 소망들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큰 소망은요, 절대 못 까먹어. 왜냐면 너무 간절하고 너무 이루어지면 너무 좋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내가 바라는 마음이 커져서 놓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작은 건요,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laughs> 이러면서 가볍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가볍게. 그래갖고 막 이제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어? 내일 뭐 구독자 한 열 명 늘었으면 좋겠다. 뭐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laughs> 그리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열 명 솔직히 안 늘어도 그만이에요. <laughs> 늘면 좋겠지만 안 늘어도 그만이야. 그러니까 마음에서 놔줄 수 있는 거야. <laughs> 이런 마인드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작게, 작게 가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작게 작게 늘리는 거. 그래서 그게 되면은 어 그럼 다음에 조금만 더 큰 거 해볼까? 조금만 더 큰 거, 조금만 더 큰 거. 진짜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하루하루 발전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평상시에 우리는 큰 소망을 정해놓으면은 그게 될 때 안 될 때까지, 안 될 때까지 계속 이게 목 놓고 지켜보잖아요. <laughs> 그러고 나서 한참 뒤에 결과 나오고 아, 안 됐네 이러고 말잖아. 근데 이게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목표를 설정하고 매일매일 이렇게 발전해 나가면은 우리가 무슨 게임을 하면서 레벨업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성장하는 걸 볼 수 있잖아. 우리의 마음의 그 믿음의 그 크기가 얼마큼 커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야, 매일같이. 아, 매일같이 우리가, 아, 우리가 이만큼은 믿을 수 있구나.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어, 내일 그냥 꽁돈이 한 오백 원 정도 생겼으면 좋겠다. 오백 원. 생겼어요, 만약에. 그러면 아, 내일은 천 원이 생겼으면 좋겠다. 아, 천 원. 그리고 나중에는 천 원, 뭐 만 원, 십만 원 해갖고 막 나중에 백만 원까지 막 늘려나가면 아, 내가 한 백만 원까지 믿을 수 있구나. 의심 없이 믿을 수 있구나. 그런 거 알아갈 수 있잖아. 내가 얼마큼 믿음이 커졌는지 알 수 있잖아요. 확실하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이게. 게임 것 같아요, 되게. 게임. 음. 진짜. 마음이 레벨업 하는 거. 와, 스무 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좋잖아요. 그죠? 네, 오늘 사실은 이제 제가 너무 이제 밤도 샜고 좀 자긴 했는데 밤새고 조금밖에 못 자고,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운동을 조금 많이 했더니 피곤해갖고, 아, 방송한다고 했는데 피곤해갖고, 아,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어제 읽은 책이 너무 좋은 책이라서 진짜 켰는데 너무 지금 힘, 막 힘이 막 샘솟아요. 막 졸린 거 다 사라졌어. 책 너무 좋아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세-, 그 삼 일 뒤 기적이 일어나는 일기. 책 진짜 쉬워요. 제가 봤던 자기계발서 중에서 제일 쉬워요. 제일. 제일 쉬워요. 그러니까 막 나우나 신과나눈 이야기가 수학의 정석이라면은 막 이런 책들은 그 유아용 산수 문제집 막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되게, 어, 되게 쉬워요, 진짜. 진짜. <clears throat> 제가 봤을 때는 한 중학생 이상이면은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 어, 쉽게 이해하면서. 어, 초등학생들은 잘 모르겠고 초등학생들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쉬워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사서 보세요, 진짜. 정말 그냥 내용을 다 알고 봐도 재밌어요. 어, 저 또 볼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읽어보라고 할 거예요. 주변 분, 주변 사람들한테 막 추천해 주려고요. 책도 사주고 막 이러면서 보라고 해야겠어. 부모님도 보라고 하고. 책이 좋아요.